자, 오늘은 지금 한치가 아주 핫합니다. 오, 크다 이거.
진짜 커, 진짜 커.
사이즈 좋다 이거. 어제 제가 한치 낚시를 갔는데 와, 방파제에 사람들이 한 백 명은 있어요. 백 명. 그래서 한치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항상 그렇듯이
우리 애기가 없잖아.
에기를 싹 다 날려먹었거든.
어제 형 몇 개 날려 먹었다 했지?
어제 한 다섯 개 정도 날려먹었어.
그러면 저번에는?
이제 없어. 어제 다 날렸어.
아, 이제, 아, 이제 아예 없는 거야?
아, 쇼크 리더를 내가 바꿨는데 그 쇼크 리더가 터지는 쇼크 리더,
쇼크리더는 원래 터지라고 있는 거 아니야?
던지면서 터지더라.
아, <laughs> 던지면서 나가. 아, 다섯 개면 돈이 얼마야.
아,
이제 사러 가야겠네 또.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에기 파는데 좋은데 알거든? 아주 저렴하고 품질 좋고 가성비 아주 최고인 조선 제일.
품질 좋고.
일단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디. 어, 여기 새로 생겼어.
이게 맞아?
여기 시즌제 시즌제. 아, 그리고 야외 활동할 때는 꼭 선크림을 발라줘야 됩니다. 아, 맨날 발라도. 자, 낚시방 도착을 했습니다.
뭐야, 낚시방이 여기야?
어, 여기야.
선크림 바르라고 한 이유가 이거였어.
<laughs> 봤는데 낚시하는 사람 어제 백 명 있었어 여기.
여기 많아?
어, 엄청 많아. 바로 들어가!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동생 다이빙 강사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수영 잘해요.
가보자, 애기야. 이거 손하고 발 다치니까 삭스랑 장갑까지 껴주세요. 밑에 돌도 있어.
들어와, 여기 미쳤어. 물고기 겁나 많어. 물전갱이.
와, 벌써 두 개야?
하나는 근데 다 터진 거고 하나 비싼 거 이거.
어. 오, 진짜 비싸 보여 이거.
대박.
근데 저거 동남아에서나 보던 건데 그거?
불전갱이. 지금 물 수온이 많이 올라서 얘네들 가까이 들어왔나 봐.
손으로 숭어를 잡았어? 아, 쌩쌩한데? 어떻게 잡았어?
땡땡이 형을 잡았지.
와, 대박이다, 니. 와, 어심이다, 어심. 맨손으로 잡았네?
숭어 잡히던데?
와, 진짜 대박.
엄청 크지?
야, 진짜. 한 칠자 되겠다. 아니, 육자 되겠다. 와, 대박.
약간 애기 숭어가
알아. 난 또 애기 주웠다고.
저만 애기인 줄 알고 뭐가 반짝반짝반짝 거려서 쫓아갔는데 가만히 있더라고.
<laughs> 와, 어떻게. 대박. 생각보다 애기가 많이 보이진 않네요.
형만 터뜨리는 거 아니야?
<laughs> 나만인가? 다 내 건가?
오징어 봤어?
어, 여, 여섯 마리인가 여덟 마리인가. 와, 진짜 큰데?
그치? 엄청 커.
와, 대박. 여기네 포인트. 어디지 알아놔야 되겠다. 오징어가 이제 산란하러 이제 들어오거든요. 먹이도 많고 하니까 여기 바짝 붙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 잡고 싶다. 근데 거리를 안 줘서 잡을 수가 없어. 저기 무늬 오징어 알입니다. 알. 저렇게 산란을 해놓은 거야. 신기하다, 신기해. 너무 좋다. 와, 이것도 바다 쓰레기인데 딱 주웠네.
이게
그거잖아. 야광 그거 아니야?
이 채비가 많이 보인다?
이 저것도 저 쓰레기거든요. 저거 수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무리의 물고기 떼가 보여서 내려갔는데 벵에돔 무리와 돌돔 한 마리가 이렇게 같이 다니는 게 인상적입니다. 동생은 저렇게 수심 사십 미터까지 내려 꽂는 한 마리 수달이라고 보면 됩니다. 잠수 엄청 잘해요.
없어. 더 멀리 날아가야, 나, 나가야 되나?
얘네들은 자세히 보니 줄전갱이가 아니고 잿방어 치어 무리인 것 같았습니다. 와, 낚싯대 바로 던지고 싶다 진짜.
이거는 오징어 지표종이죠. 베이트 피시라고도 하고 전갱이 무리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모여 있다가 위협을 느끼면 단체로 도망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도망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군필인가? 모래바닥에서 무언가를 발견해서 내려갔습니다. 우와 씨, 저거 뭐지? 이거 아니에요. 바로 옆에 있는 거 이거. 어, 뭐야? 부, 부메랑인가? 가브레요? 여러분, 네모난 물고기 보셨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박스피시라고 합니다. 되게 신기하게 만져보면 굉장히 딱딱해요. 봄철에는 애기 손바닥만 했던 녀석들이 이렇게나 많이 컸습니다. 지금은 발바닥 정도 되겠네. 어른 발바닥 정도 되겠는데 뱅에돔이라고 하는 녀석들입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단체로 서식을 하고요. 횟감으로 진짜 맛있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맛있겠다.
와, 뱅에돔 봐라. 엄청 많다. 와, 생각보다 별로 없다, 그치?
자, 조과라면 조과죠? 여섯 개 이렇게 자, 잡, 잡은 게 아니고 주웠는데 요거 좋은 거 같고, 얘는 뭐 고장나서 버려야 될 것 같고, 이거 좋은 건가?
이거 좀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예전에 일본에서 이게 애기가 처음 됐잖아.
어.
타버린 숯을 무늬오징어가 공격을 하더래.
수술?
어, 그걸 보고 애기, 애기를 만들었다는 설이 있더라고.
오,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 아닌가 싶고, 지금 쓸만한 거 이거나 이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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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쓸 수 있지.
아, 그런가?
얘는 다 터졌고.
어. 제가 원한 거는 또 그 삼봉애기였거든요. 그 삼봉애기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삼봉애기는 또 낚시점 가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낚시점 가서 또 사가지고 오늘 밤에 오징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지요. 레고레고디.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며칠째 이거 꽝을 치긴 했는데, 왜냐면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근데 오늘도 좀 바람이 부네. 그래도 사람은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뭐 잡으셨나? 아, 원투 치시는구나. 원투를 치는 분이 있네, 여기서. 오징어 시즌에 관광객인가 봐요. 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살짝 앉아가지고, 왜냐면 아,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수영하고 막 잠수하다가 허리를 다쳤습니다. 이거 핑크가 생각보다 잘 물거든요. 그리고 이거 애기도 되게 비쌉니다. 이걸로 먼저 가볼게요. 액션.
오징어 채비는 어떤 거요?
오징어요?
아, 가짜.
네, 요거 딱 달고 얘 되게 천천히 가라앉거든요.
네.
천천히 가라앉아서 그냥 놔뒀다가 한 번씩 액션만 이렇게 주면 돼요. 잡혔으면 이렇게 액션 한 번만 주고 좀 또 기다렸다가, 그냥 물렸으면 딱 이렇게 들었을 때 손에 느낌 나거든요.
네. 막 굵직하게.
막 두두두두두둑 느낌이 나요.
네.
그러면은 잡힌 거예요.
그냥 땡기기만 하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아 입질 있었는데 씨 놓쳤어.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지금. 그래서 아 촬영이 너무 힘들어요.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허리 조심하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레고레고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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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잡은 거예요?
어, 잡았어 잡았어. 수박 수박. 역시 수박. 진래 수박.
첫 캐스팅에 나왔죠.
어. 첫 캐스팅에 나왔죠?
오.
<laughs> 나이스.
수박? 나도 수박 하나 사야겠다.
수박이 있어야 돼, 수박.
어, 수박.
여러분 수박 쓰세요, 수박.
오.
나이스. 아니요, 괜찮아요. 나이스.
오, 좀 큰데? 우와, 커.
장원이요. 우와, 나이스. 오, 크다 이거.
진짜 커, 진짜 커.
사이즈 좋다 이거. 아니야.
Good. 어? 와.
자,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짜라란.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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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어, 이거 한치 아니야?
아, 한치.
아.
이게 되게 잘 나올 때는 엄청 나오거든? 근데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이게 던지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잘 안 잡히더라고.
나 자기가 엄청 많이 잡았다고 그래갖고 막 기대하면서 기다렸는데 에게!
어. 어.
이랬어. <laughs>
<laughs> 다음에 많이 잡, 잡아줄게요. 한치 잡아온 거를 일단 손질을 해놨고요.
오빠 이거 내가 했잖아.
언제 이렇게 손질을 했어? 아, 오늘 뭘 할지 얘기를 안 해. 오늘 할 거는 바로 한치 갈릭 버터 튀김.
어? 어? 한치 갈릭 버터 튀김?
어, 한치 갈릭 버터 통튀김. 한치 통 갈릭 버터 통튀김.
통튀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
<laughs> 뭐 맛있게 먹는다는 뜻이에요.
<laughs> 제목에 다 나와 있구나.
그래서 대충 뭐 튀겨서 먹는다는 얘기예요.
아.
그리고 지금 한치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아, 진짜?
키로당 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받으면 한 일 킬로그램 돼?
어, 일 킬로그램 되지. 근데 한치가 좀 큰 거는 오백 그램 막 이 정도 되거든?
음. 음.
어. 한 마리 오백 그램이면 얼마야? 삼만 원인 거야.
삼만 원?
한 마리 삼만 원인 거야.
음, 그렇구나.
그래서 또 댓글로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후라이팬 좀 바꿔라.
아, 후라이팬.
그래서 뭐 궁중 후라이팬으로 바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안 그래도 저희도 바꾸려고 했습니다.
후라이팬.
그치? 이러고 스댄 벌써 까매졌어요.
아, 그러니까 며칠 썼다고.
근데. 네. 일단
자기 막 이거 그거 알아, 자기야? 내가 건강이 좋으려고 막 다 사놓은 거면 자기가 다 쓰더라.
뭔가? 그래서 우리가 전기 사는 거야.
내 건데. <laughs>
우리가 특히 내가 약간 원래 나이보다 젊어 보이잖아.
어.
뭐랄까 적당히 잘 먹고 많이 움직이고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그리고 자기 적당히 잘 먹지 않아?
안 먹어?
빈약하게 안 먹어. <laughs>
<laughs> 저 입장에서는 아주 적당히 잘 먹고 있습니다.
난 자기처럼 먹으면 정말 살이 쪽쪽 빠질 것 같아.
굶어 죽어? <laughs>
다이어트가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솔직히 안 먹으면 기분이 나빠. 기쁘지가 않아. 그래서 속상해.
그렇다며. 신기해.
어쨌든 속상해 아무튼.
돼, 돼지인가?
뭐?
어?
뭐?
뭐가?
나한테 한 소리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혼잣말, 혼잣말.
아, 그래?
어.
어, 줄여 줄여 줄여.
자, 자, 자.
근데 오빠 이거 이거 후라이팬 인덕션용인데 왜 자꾸 여기다 써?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상관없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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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상관없습니다. 자꾸 논점을 흘리지 마세요. 아, 영상을 찍을 때 자꾸 논점을 흘려. 배가 산으로 가. 일단 여기 지금 이거 할 거니까 빨리 이거 찍으라고.
어, 뭐 갑자기.
잔소리야, 잔소리.
네.
뭐?
이거 어디서 샀죠?
어, 그래 맞아. 우리 베트남에서 이거 하나 샀는데 두 개 살 걸, 세 개 살 걸, 네 개 살 걸.
네. 네. 베트남 가면 어, 이거 꼭 사세요. 이거 진짜 싸요, 베트남에서. 우리나라에서 엄청 비싸거든.
그 되게 좋아. 아니야, 엄청 비싸진 않아.
아, 그렇, 그렇죠.
응. 어, 그런데 아무튼 좋아.
이 히말라야산 핑크소금 싹싹 뿌려주고요.
좋아, 좋아. 나 며칠 전에 자기한테 성질 내갖고 벌금 냈잖아.
그럼요.
그래서 이런 선, 성질도 못하고.
자, 이 논점을 자, 자기야, 논점을 자꾸 흐리지 말라고.
아니, 그, 그거, 그거 알려야 돼.
논점을 흐리지 말라고.
아, 진짜 우리 집은 성질 내는 사람이 벌금을 내잖아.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나는 왜 살면서 한 번도 벌금을 받아본 적이 없을까? 아, 나 너무 속이 상해, 그래서.
내가 성질을 안 낸다는 거야.
<laughs>
내가 성질을 안 낸다는 거죠?
나 자기한테 참 돈을 많이 뺏긴 것 같아. 어, 근데 자기야, 잠깐만. 이거, 이거 올리브유에다가 버터 넣어도 돼?
어, 이렇게 넣어도 돼.
원래 처음에 버터로 막 녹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왜 올리브유로 하냐면 프라이팬을 달가줘야 되잖아.
어. 응.
그래서 이렇게.
<gasps> 와. 아, 이야.
미쳤다.
음.
이거 진짜 무슨 식당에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비쌀 거야, 그치?
음. 어.
근데 한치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
수요가 더 많아, 공급보다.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공급이 못 따라가더라고.
그리고 한치는 회가 진짜 진심이야. 어, 맛있는 냄새.
그래서 여기 갈, 어, 여기 갈릭 넣었거든요.
마늘 넣었어? 음.
맛이 벨 수 있도록. 냄새가 미쳤어요.
어우, 어우.
야, 벌써 이렇게 된다.
음.
야, 여기다가 불맛.
와. 와, 진짜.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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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자기 저번에 저거 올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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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논점 흐리지 말고 일로 와.
아, 자꾸 산으로 간다, 그치?
그러니까 오늘 자꾸 산으로 가는 게 아니고 늘 산으로 갔었어.
아, 그런가? 음.
자, 이제 세팅하기 전에
물기가 있는데.
한번 닦을까? 물기?
어.
오케이.
이게 왜냐면 이게 튀김인데. <laughs> 오빠 안 보이는구나. 여기 딱 보면 물기가 그냥. 오빠, 우리 이거 먼저 먹으면 안 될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자기 그거 알아? 막 먹고 싶은데 못 먹게 해도 화나.
아니, 기다려.
<laughs> 자기야.
자꾸 논점이 자꾸 여기 파슬리 뿌려줘야죠.
자, 자기야. 아.
그냥 먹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됐어.
야,
됐어. 와, 와, 예쁘다.
자, 그냥 기다려. 야야, 여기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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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리 먹었어? 아니, 이거 저거 뿌려야지. 레몬.
먹어, 먹어. 음, 안 뿌려도 맛있어.
레몬을
음. 근데 왜 팔뚝은 걷고 있는 거야?
남성미
재수없게.
상남자.
자기가 그 준 것 중에
응. 일 등이 이거야?
아니, 아, 일 등은 해물찜이지.
그러면 일 등 해물찜.
어, 이 등이 그건데 도리뱅뱅.
뭐? 아, 도리뱅뱅.
음, 아, 근데 얘가 이 등을 노릴 것 같아. <gasps> 어, 저, 말할 시간이 없어. 이거 먹어볼게요.
와,
음, 여보, 어, 진짜 맛있다. 야, 자기야 진짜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일 등.
먹자.
음.
와, 야, 이거 누가 싸대기 때리는 느낌인데?
나는 음.
음.
야,
와, 너무 맛있다.
야, 이거 레몬 장난 아닌데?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음.
와,
자기가 맨날 가, 한치 잡으러.
약간 상큼하고 마늘향에다 버터향에다가 와, 그리고 이 한치 식감이 미쳤지.
음, 음, 음. 나 장난 아니야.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음. 이 레몬 오빠 잘 뿌렸다.
어, 그치?
응.
레몬향이 잘 어울리지.
응. 응.
이게 요리가 프랑스식 요리거든.
배고파.
지난번에 내가 황소개구리 요리할 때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
음.
음!
자기 요리는 사실 내가 못 믿거든, 요즘에.
우리 가족들이 다 그러잖아.
음.
안 먹잖아, 내가 요리.
자기가 뭘 하면은 아빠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 봐요.
음, 너무 맛있어.
안녕.
음, 음.
너무 맛있다. 최고 최고.
아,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씹을수록 맛있는데?